안녕하세요. 리바트 청주지점입니다. 오늘은 봄맞이 옷장 정리도 하고 튼튼하고 오랫동안 옷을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 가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리바트 판매 1위를 자랑하는 덴버 드레스룸입니다. 일반적인 헹거 옷장을 사용하셨을 때 몇 년 사용하면 휘어지고 주기적으로 조여주지 않으면 무너졌던 경험 한 번씩 있지 않으신가요? 금액대가 저렴한 만큼 더 손이 많이 가고 교체 시기가 금방금방 돌아오는 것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리바트 덴버 드레스룸은 바닥과 천장에 기둥을 세워 고정하거나 나사 없이 조립하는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 않고 더욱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복잡한 설치도 리바트 전문기사님께서 해주시니 더욱 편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평소 입는 옷에 따라 추천드리는 드레스룸 구성과 설치된 사이즈별 금액도 말씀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매장에 전시된 모습 먼저 보시죠. 먼저 중요한 모듈부터 안내 드릴게요. 간단히 사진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사진처럼 다양한 구성으로 선택이 가능해요. 컬러는 무게감 있고 안정감 있는 월넛과 화사하면서도 깔끔한 화이트로 원하시는 느낌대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또 드레스룸의 경우 마감형과 연결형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마감형의 경우 흔히 아시는 기본 드레스룸으로 봐주시면 되세요. 스틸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놓을 수도 있어 이동이 더욱 편리하게 나온 모듈이고요. 연결형은 보시는 것처럼 스틸이 하나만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은 어렵고 마감형에 연결하여 한 몸통을 길게 쓸 수 있어요. 연결형의 경우 벽 고정하는 피스의 수를 줄이고 싶으시거나 이사 갈 일이 거의 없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연결형은 마감형에 연결을 해야 하는 방식으로 이사 가실 땐 다시 다 해체하고 연결해야 돼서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마감형과 달리 스틸이 하나만 있기 때문에 금액이 좀 더 저렴해지는 장점이 있으니 상황에 따라 고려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이제 모듈 구성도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각 집마다 필요한 구성이 많이 다르실 텐데 예시로 5가지 정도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 기본 걸이형. 가장 기본적인 구성으로 거는 옷 위주로 옷을 수납하는 모듈이고요.
두 번째, 서랍형. 옷방이 화장실 근처에 있어서 양말이나 속옷도 보관해야 하는 분들께서 주로 선택하시는 모듈이에요. 세 번째, 수납 강화형. 속옷과 양말뿐만 아니라 접어놓는 니트나 티셔츠, 바지 등을 충분히 놓을 수 있어요. 이 중 제일 왼편에 있는 땅끝 수납장의 경우 공간 차지는 60cm만 하는데도 천장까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강화형 모듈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눈높이까지만 서랍으로 되어 있고 위에 칸은 플랩 도어로 되어 있어 더욱 편하게 수납이 가능한 모듈이에요. 때문에 서랍이 많이 필요한데 공간이 한정적이라면 해당 모듈도 추천드려요. 네 번째, 도어 혼합형. 모든 옷을 다 꺼내놨을 때 먼지 쌓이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도어형은 일반적인 여닫이의 일반 바디와 문을 좌우로 여닫는 미닫이의 슬라이딩 바디로 공간이나 사용하시는 패턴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패밀리형. 온 가족이 사용하는 드레스룸 모듈이에요. 아이들용으로 짧은 상의를 걸 수 있는 모듈도 있어서 더욱 다양하게 수납이 가능해요. 이제 집 크기에 맞춰 설치되는 모습과 금액도 말씀드릴 텐데요. 대표적인 네 가지 구조에 놓았을 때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작은 방에 간단히 놓았을 때 들어가는 모듈이에요. 이 경우에는 주로 기본 걸이형과 수납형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걸이형으로 했을 때 기준 금액입니다. 수납형으로 했을 때 기준 금액이에요. 다음은 작은 방을 거의 가득 채웠을 때 들어가는 모듈이에요. 이 모듈은 아까 말씀드린 모든 타입이 들어갈 수 있는 모듈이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알파룸을 활용하여 놓는 구성도 보여드릴게요. 알파룸은 공간이 더욱 협소하기 때문에 주로 기본 걸이형과 서랍형, 수납 강화형 모듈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이 넓게 나온 경우 가벽을 세운 뒤 벽면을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방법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많이 사용하시는 모듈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양한 타입별로 기본 추천 구성과 금액도 함께 말씀드려봤어요. 드레스룸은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 모듈 가구로 선택하시는 것마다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집에 딱 맞는 드레스룸 견적 금액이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리바트 매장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요. 청주나 충청도 쪽에 거주하신다면 리바트 청주지점에서 3D로 더욱 정확하게 캐드로 확인하실 수도 있으니 편하게 방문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있고요. 저희 리바트 청주지점 채널에 다양한 영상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가구가 필요하시다면 방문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